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파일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파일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나온 기사를 좀 보시면요 암호화폐 전략가 알트코인 비트코인 상회하는 시점 임박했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약화 알트코인의 기술적 회복, 시, 회복 신호가 맞물리면서 곧 알트 시즌이 본격화될 수 있다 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포페는 이러한 구간을 중장기 진입 시점으로 활용을 해야 한다 라는 전략을 제시를 했는데요 이 2400달러 이하 조정 시 장기 투자자에게는 훌륭한 매수 기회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. 그는 10%에서 20%의 조정은 정상적인 흐름이며 오히려 시장 진입 타이밍으로 삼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. 자, 지금 이 암호화폐 전문가라든지 뭐 애널리스트들, 트레이더들이 입을 모아 하는 얘기가 바로 이 6월 달부터 본격적인 알트 시즌이 시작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. 자, 2017년도 최초의 불장이 있었고요. 두 번째 불장은 이, 2021년도. 그쵸요 주기가 4년 주기예요. 그리고 2021년도 4년 후면은 2025년도 올해가 되겠죠. 마찬가지로 4년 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수 지표 자체가 2017년도, 2021년도 이때 당시의 불장과 98% 유사하다라는 게 바로 트레이더들의 의견이에요. 그래서 6월달 불장이 온다는 라 거는 기정사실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면 우리는 뭐를 준비해야 되, 뭐를 준비를 해야 되냐? 바로 이 6월달 불장이 왔을 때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지 돈을 벌수 있는지 이거를 아셔야 돼요. 6월달 불장이 왔을 때 준비를 하면 늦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그거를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. 자 일단 파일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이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86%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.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파일 코인 충분히 5,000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 있기 때문에 오늘 이 파일 코인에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현 1점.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디입니까, 여러분들? 바로 중동이에요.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두바이. 자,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 머니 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파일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해외 속보가 떴습니다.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270조, 요 270조 여러분들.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? 다음 기사를 보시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특히 코인은요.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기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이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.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장남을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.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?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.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. 자신의 아들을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두바이 억만장자 사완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시장과 미국시장 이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파일코인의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나아줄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파일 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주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거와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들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게 뭐냐면 바로 3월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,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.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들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, 자, 제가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봐드릴게요. 자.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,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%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. 자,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로 가서 확인을 할 건데. 자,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%. 자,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업비트로 가서 자, 3월 6일이 언제인지 확인을 한번 해 볼게요. 3월 5일, 3월 6일. 자, 요때죠. 요때부터 최고점까지. 자, 딱 찍었는데 몇 프로 나왔습니까? 526%가 나왔어요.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3월 6일 510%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. 어때요, 여러분들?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? 자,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자 보고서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 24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게임빌드라고 되어 있죠 얼마 전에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. 그래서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, 제가 이 투자 내용을 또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. 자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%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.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%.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. 빗썸으로 가서 게임빌드 코인 이렇게 예, 들어가. 자 3월 31일이 언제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27, 28, 29, 30자 요때가 30이죠. 그쵸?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습니까? 205%가 나왔어요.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200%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. 언제 3월 31일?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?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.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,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2월 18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, 1차 목표가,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마찬가지요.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15,000원, 16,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. 말씀드리고 저도 15,000원 구간에서 매수를 했고요. 수익률 456% 평가손이 9,100만 원이 났습니다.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? 자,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요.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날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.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. 저도 마찬가지로 4원 구간 때, 그쵸? 여러분들한테 3원 4원에서 매수하세요. 저도 4원 구간 때에서 매수해서 수익률 187%, 평가 손익 1,800만원이 났어요. 1,800만원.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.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얼마나 올라갈지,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. 상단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. 자010-6344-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제가 5월 끝에 바로 6월 달 보고서를 이렇게 받아왔어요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그죠 바로 6월 달 투자 내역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11번 항목에 보시면은 이렇게 코인명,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 쭉 나와 있는데, 제가 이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일단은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, 이렇게. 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다가 번역을 해 봤더니 자 6월 29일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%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. 다들 확인하셨죠? 자, 여러분들 이건요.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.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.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. 자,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딱 가려 놓고 말씀드리는 점은요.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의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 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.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분한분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-6344-5857 이쪽으로 문자메시지 종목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% 이상 상승이 나와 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, 매도가 목표가까지. 자, 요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깐요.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-6344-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